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오늘은 10월의 첫 신상즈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최근에 어마무시하게 많은 신상들을 쏟아낸 웨이크메이크의 신상 제품들을 다 털어왔습니다. 굉장히 conceptual한 제품들이라서 정말 요거는 리뷰를 찾아보지 않고는 구매하지 못하겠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빠르게 준비를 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베이스 제품들부터 보여드려야 되겠죠. 오늘은 보여드려야 될 베이스 제품이 3가지나 있는데요. 짠! 요렇게 컨실러 팔레트, 그리고 쿠션, 그리고 파운데이션까지 3가지의 베이스 제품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컨실러 팔레트로 얼굴을 전체적으로 correcting 해준 다음에 반쪽에는 쿠션, 반쪽에는 파운데이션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 핏 팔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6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correcting 컨실러 팔레트고요. 색상은 이렇게 6가지로 하이라이트 주기 좋은 밝은 색감의 핑크 베이지 컬러와 그리고 잡티 커버하기 좋은 베이지 컬러, 노란기를 중화시켜주는 바이올렛 컬러, 진한 붉은기를 커버해줄 수 있는 그린 컬러, 울긋불긋한 피부톤을 중화해주는 옐로우 컬러, 그리고 다크서클을 커버하기 좋은 salmon 컬러. 과하게 밝지 않은 톤의 컬러들이라서 딱 21호 피부톤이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겠다 싶었어요. 제형은 살짝 쫀쫀하게 붙는 듯한 그런 제형인데요. 예전에 컨실러 팔레트 모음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정샘물 제품보다는 조금 덜 붙으면서 더샘 제품보다는 커버력은 살짝 더 낮고 밀착감은 좀 더 쫀쫀한 느낌이 드는 제형이에요. 딱 그 두 제품의 중간 정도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컨실러를 구매하면은 이렇게 컨실러 브러쉬를 같이 증정해주고 있거든요. 이 브러쉬로 한번 사용해볼게요. 먼저 그린 컬러로 이렇게 홍조가 정말 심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해주고 이런 스펀지 뒷부분으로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줄 거예요. 이 웨이크메이크의 이 그린 컬러가 채도가 좀 낮으면서도 살짝 흰기가 섞여 있어서 기존에 이런 채도 낮은 그린 컬러를 사용했을 때 너무 어둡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베이지크는 조금 뜨고 더샘은 너무 칙칙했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이거 사용하시면 딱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피치 컬러로는 이렇게 다크서클을 커버해줄 거고요. 다크서클은 제가 예전에 쇼츠로도 한번 업로드하긴 했는데 요 위까지 너무 꽉 커버를 다 해버리면 되게 눈 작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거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딱 요 애교살에 그림자를 남겨두고 그 밑에만 커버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일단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펀지나 브러쉬로 이 경계면부터 살살살 펴서 블렌딩을 해주시고 조금씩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셔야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여기 위까지 꽉꽉 채워서 바르시면 눈이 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경계부터 풀어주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서서히 위로 올라가듯이 여기 경계를 풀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눈이 작아 보이지 않게 다크서클을 커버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이 엄청 두껍게 발리거나 그렇게 건조하게 느껴지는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무난한 사용감을 가졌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입가에 트러블 흉터가 생겨가지고 좀 얼룩덜룩하고 칙칙한 부분들은 옐로우 컬러로 이렇게 커버를 해줄 건데요. 옐로우 컬러도 붉은기를 커버해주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피부톤을 아주 고르게 만들어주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 옆같이 좀 좁은 부위인데 홍조가 정말 짙다, 그런 부위에다가는 그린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좋고, 살짝 이렇게 넓은 부위에 울긋불긋하게 피부톤이 균일하지 못한데 그거를 일일이 다 컨실러로 커버하기가 애매할 때 이런 식으로 옐로우 컬러로 correcting을 해주시면 피부톤이 조금 더 말끔하게 정돈이 돼요. 그러면 좀 칙칙했던 피부톤도 살짝 톤 정리가 되면서 약간 울긋불긋했던 것도 좀 나아지거든요. 코 부분이랑 이런 부분들도 좀 울긋불긋하게 붉은기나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커버를 하면 좋겠지만 이따 쿠션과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야 돼가지고 correcting 컨실러로는 여기까지만 커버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웨이크메이크 제품 색조들이 완전 진짜 파워 쿨 톤 컬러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이런 노란 피부톤이 사용하면은 너무 동동 뜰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바이올렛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살짝 노란빛을 중화를 시켜줄게요. 마치 보랏빛의 그 메이크업 베이스를 한번 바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되게 노랗잖아요. 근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덜 노래지죠. 사실 이렇게 연보라색의 컨실러는 제가 진짜 잘 사용하지 않는 correcting 컨실러 컬러 중에 하나인데 가끔 너무 얼굴 누루딩딩하고 진짜 좀 간이 안 좋아 보이는 그런 상태일 때 사용하면은 또 의외로 효과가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네 가지 컬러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피부톤을 조금 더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보았고요. 각질 부각이 조금 걱정되긴 했었는데 막 없는 각질을 찾아낸다거나 그런 제형은 절대 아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마음에 들었었고, 너무 채도가 확 낮거나 아니면 너무 파스텔 톤이면은 피부톤에 따라서 사용하기가 되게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얘는 조금 적당한 채도 낮은 파스텔 톤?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피부톤 많이 타지 않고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용하면서 오, 이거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이 워터 글로우 코팅 쿠션 보여드릴게요. 상반기에는 이렇게 워터 벨벳 커버 쿠션이 출시가 됐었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의 패키지가 굉장히 상반된 느낌이죠. 이번에 출시된 워터 글로우 코팅 쿠션은 뭔가 icy한 색감의 진주 펄 느낌의 후가공을 입힌 디자인이고요. 전혀 다른 제형이기 때문에 퍼프도 벨벳 커버랑 다르게 출시가 되었고요. 개인적으로는 글로우 퍼프가 아주 조밀하고 좀 찰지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표면이 굉장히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이번 글로우 코팅 쿠션의 특이점은 내용물이 함침되어 있는 이 스폰지 부분이 스폰지와 메쉬망 이중으로 되어 있다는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겉부분이 메쉬망처럼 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 스폰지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이 좀 이중으로 되는 개념이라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도 정말 이렇게 고르게 내용물이 묻어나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얼굴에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톡톡톡 찍었을 때 수분감이 굉장히 좋아요. 살짝 차갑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수분감이 아주 좋고 바르는 즉시 이렇게 피부 위에 글로우한 광감이 코팅되듯이 매끈하게 올라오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글로우한 제품이다 보니까 커버력이 좀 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커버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물론 그 벨벳 커버 파운데이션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커버력이긴 하지만 여기 이렇게 코 옆에 붉은기 같은 부분들도 은근 잘 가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붉은기 은근 쇽쇽 잘 가려지죠. 제가 이렇게 코 옆에 붉은기 가려지는 거나 모공 커버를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까 일부러 correcting 컨실러를 이 부분에다가 하지 않았는데 모공도 촘촘하게 잘 채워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글로우 쿠션이라고 해가지고 모공이 더 부각되는 그런 느낌도 없어가지고 이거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좀 각질이 있거나 평소에 좀 건조한 부분은 살짝 들뜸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베이스 제품이나 다 해당되는 말이긴 하지만 사용하기 전에 기초 케어 탄탄히 하고 사용하시면 더 예쁘게 피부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하지 않은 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생각보다 되게 피부톤 깔끔하게 잘 만들어주고 그리고 광이 이렇게 딱 느껴지는데 이게 되게 엄청 축축하게 느껴지는 그런 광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내 피부에서도 이 정도면은 건성이나 악건성이신 분들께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광이 없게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 하는 정도였거든요. 제가 수부지의 복합성이라서 가을, 겨울이 되면은 이런 U존 부분은 거의 건성에 가까워지는 피부인데 광이 이 정도예요. 코팅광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었을 때 어뮤즈 그 듀웨어 파운데이션 같이 그렇게 약간 조금 wrapping되는 느낌의 광이려나 생각을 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 피부에 조금 스며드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광입니다. 자, 이제 여기 반대편에다가는 요 워터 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 건데요. 현재 요거 파운데이션을 구매하면 이렇게 브러쉬를 증정하는 기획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전에 벨벳 커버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됐을 때도 그때 스파츌라 브러쉬라고 해서 굉장히 독특한 타입의 브러쉬가 출시가 됐는데 얘는 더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뭔가 좀 미술 도구 같은 느낌? 뭔가 페인트 칠할 때 뭔가 그런 뭔가 붓같이 생기기도 하고 뭔가 되게 신기한 모형이에요. 그런데 사용을 해봤는데 이것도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파운데이션 제형은 이렇게 적당히 점도가 있는 흐르는 타입의 제품인데요. 살짝 미끄덩한 느낌이 들면서 아주 매끈하게 펴발리는 제형인데 느끼하거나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는데도 사용감은 또 굉장히 촉촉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제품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먹여준 다음에 얼굴에다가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해볼게요. 전에 그 워터 벨벳 때 나왔던 스파츌라 브러쉬보다는 붓자국이 조금 더 남기는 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그때는 브러쉬가 굉장히 얇았지만 얘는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지 펴바르면서 그 브러쉬 자국을 없애기에는 얘가 훨씬 편해요. 이름이 워터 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일단 사용하면서 조금 보습감은 느껴지는 제형인데 이 보습감에 비해서 뭔가 번들거리게 마무리된다든지 아니면 막 번쩍번쩍한다든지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발랐을 때 직후에는 이 쿠션보다 좀 광이 덜 올라온다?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커버력이 낮은 제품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코 근처에 붉은기 같은 것들 굉장히 잘 가려주고요. 개인적으로 이 브러쉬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모공 브러쉬를 따로 쓸 필요가 없이 얘 자체가 이렇게 좀 도톰하게 면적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냥 얘로 이렇게 stamping 찍듯이 콕콕콕콕 모공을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모공 커버 브러쉬를 쓰는 것만큼이나 모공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바르고 나서의 이 피부 편안함, 속건조 이런 부분은 확실히 파운데이션이 덜 건조하고 편한 느낌이 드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바르고 나서의 피부 표현이나 각질 부각 이런 거는 파데가 조금 더 건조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 조금 이상하다, 뭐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반 발라놓은 거 비교를 해보면 전체적인 커버력이나 얼굴에 광 올라오는 이런 마무리감 느낌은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기는 하는데요. 이상하게 파운데이션이 속건조는 덜한데 피부 겉에서는 각질 부각이나 들뜸이 조금 더 느껴지는 편이었고 쿠션은 각질 부각이나 들뜸은 조금 덜한 편이긴 한데 바르고 나니까 조금 속건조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글로우 코팅이라는 그 이름에서 오는 기대감만큼 촉촉하거나 반짝이는 제품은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원래도 매트파라서 생각보다 덜 촉촉하고 덜 번쩍거린다는 게 저에게는 좀 플러스 요인이긴 한데 이게 건성이시거나 악건성이신 분들께는 생각보다 이 덜 촉촉한 느낌이 더 와닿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완전 이렇게 촉촉하고 완전 반짝거리고 막 이런 느낌을 기대하고서 구매를 하시면은 생각보다는 실망하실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자, 이제 바로 다음으로 이어서 보여드릴 제품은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13호 블루코어 블러링입니다. 요거를 제가 처음에 보고서 되게 충격을 먹었어요. 왜 갑자기 블루지? 올해 뭐 팬톤 이런 컬러에 뭐 올해 컬러에 있었나? 블루가 있었나? 블루 유행인가? 나만 모르는 유행인가? 약간 좀 뭐 Y2K 감성, 레트로 감성? 약간 힙합 느낌 감성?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이런 컬러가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봄 웜 라이트 톤이기 때문에 여쿨 라까지는 그래도 소화가 가능하지만 이렇게 좀 너무 확신의 겨울 쿨 톤 느낌? 이렇게 icy한 컬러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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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받거든요. 하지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왜냐면은 요거를 모두가 돈 주고 직접 사서 써보기에는 너무 모험도가 있는 컬러인데 근데 또 궁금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쓰는 거를 보고 싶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가지고 오늘 이 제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자, 색감은 정말이지 그야말로 겨울 감성, 약간 겨울왕국 엘사 이런 거 생각나고 이런 하늘색 이런 계열 컬러들은 요즘에 진짜 잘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희소성이 있다, 한정으로 뭐 가지고 있을 만한 가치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여기 이 컬러를 빼면은 이쪽 나머지 컬러들은 나름대로 좀 웨어러블한 컬러예요. 겨울 쿨톤 분들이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컬러입니다. 손등에다가 이렇게 16컬러를 다 발색을 해보았는데 제가 요거를 <laughs> 발색을 하면 할수록 손등이 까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진짜 이런 컬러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런 베이스로 쓸만한 컬러부터도 정말 노란기가 없는 아주 하얀 컬러고, 그리고 가장 어두운 요 컬러, 요 컬러는 정말 까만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아, 요거는 정말 정말 유니크한 팔레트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글리터도 여기 살짝 pinkish한 느낌이 드는 글리터 외에 나머지 두 가지 글리터는 좀 완전 블루 컬러라 가지고 요것도 조금 난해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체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지, 요거를 대체 어떻게 써야 되는 걸까 하고 제가 다른 분들 사용하시는 걸 좀 봤는데 대체로 여기 눈 윗부분에다가 블루 컬러를 얹으시고 여기 언더 부분에다가는 핑크 컬러를 얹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쵸, 언더에다가 파란색을 얹을 수는 없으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 한번 활용해보도록 할게요. 베이스 컬러로 얘를 얹는 거는 정말 너무 저에게 동동 뜰 것 같아서 저는 조금 안전빵 느낌으로 스테이지 컬러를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이 스테이지 컬러도 저에게는 꽤나 회색빛이거든요. 동동 뜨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블랑 컬러를 정말 눈 가운데다가만 딱 살짝 얹어줄 거예요. 살짝 입체감을 주려는 목적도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블루를 얹었을 때 너무 동떨어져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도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 컬러로 냅다 블루코어 컬러 발라줄 거예요. 이게 컬러 이름이 블루코어거든요. 얘 안 바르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냅다 발라주겠습니다. 이런 컬러는 분명히 눈두덩이 전체 다 바르면 진짜 100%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눈 꼬리 쪽에다가만 살짝 얹어서 아, 이 사람이 블루를 발랐다. 이 정도 느낌만 낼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벌써부터 너무 세기말 감성이야. 이쪽도 그렇게 눈 꼬리 쪽에만 살짝 얹어줄 거고요. 살짝 얹어주고 봤는데 정말 동동 뜨고 이상합니다. 그리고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너무 음영 없이 비어 보이는 게 조금 거슬려서 이 컬러로 안쪽에다가 조금 음영 넣어줄게요. 방금 사용한 컬러는 디퍼 컬러고요. 걔로 이렇게 살짝 조금이라도 음영을 넣어줘야 너무 동동 뜨는 느낌이 사라지지 않을까 해서 넣어주는 건데 별로 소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더에다가 이 두 가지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엄청 많이 바를 건 아니라 가지고 탁탁 털어서 살짝 조절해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었고요. 너무 이상해! 블루코어 룩이 아니고 태극기 룩이 되어가고 있는데 아니 다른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좀 예뻐 보였거든요? 왜 나는 왜 이러지? 그다음 언더에다가는 요 플레어 글리터를 얹어줄 거고요. 위에다가는 과감하게 나이트라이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세상에, 이렇게 팔 수가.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나이트라이트라니. 그래서 중간 점검을 해보면 살짝 이렇게 조금 멍든 것 같은 퀭한 눈이 완성이 되었고요. 아이라인은 일단 muted brown 같이 쿨 톤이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컬러로 그려준 다음에 그 위를 살짝 다시 블루로 덮어줄 거예요. 블랙으로 덮으면 저한테 너무 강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옆에 옆에 있는 블루를 사용해가지고 살짝 덮어주면서 블루를 좀 더 강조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아무래도 정말 확신의 블루톤이라서 저에게 잘 받는 컬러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conceptual한 메이크업을 연출하기에는 좋은 색구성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놨을 때 색감이 엄청 잘 보이는 시원하게 트인 눈매는 아니라가지고 화면으로 보셨을 때 뭐 그렇게 큰 차이 없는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거울로 봤을 때는 조금 엄하긴 하더라고요. 저에게 잘 어울리는 컬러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 이 제품의 컨셉이 굉장히 독특하고 그리고 한정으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제품을 보면서 진짜 내 취향이다, 아니면 소장 가치가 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이 제품이 단종되기 전에 미리 구매를 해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봄웜라이신 분들, 그리고 가을 웜톤이신 분들, 이런 분들께는 막 사세요 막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는 제품이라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립 제품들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이렇게 듀이 젤 글로우 틴트에서 두 컬러, 그리고 듀이 젤 글레이즈 스틱에서 한 컬러가 추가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먼저 듀이 젤 글로우 틴트부터 보여드리면 요거 두 가지 제품 다 좀 투명감이 있는 제형들인데요. 요 11호 글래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살짝 핑크빛을 띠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발색했을 때 색감은 거의 없고 언뜻 보이는 핑크 펄과 연보라빛 펄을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요 클래시 모브먼트는 차분한 모브 핑크 톤의 컬러예요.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듀이 젤 글로우 틴트 같은 경우에는 어플리케이터가 도톰하게 얹어주거나 top coat 용도로 사용하기 쉽게끔 이렇게 실리콘 팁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듀이 젤 글레이즈 스틱 12호 플레어 듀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냥 무색으로 보이긴 하는데 발색해봤을 때는 살짝 핑크빛이 올라오는 투명 립밤 정도의 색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를 발색을 해봤을 때 이게 글레이즈 스틱 플레어 듀고요. 살짝 틴트 립밤처럼 핑크 색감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발색이 정말 강하지는 않은 편이기 때문에 거의 쌩얼 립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두 가지가 글래시 플로우랑 글래시 모브먼트입니다. 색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듀이 젤 글레이즈 스틱 이렇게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입술에 발랐을 때 살짝 생기 더해주는 느낌 정도로 발색이 돼요. 네, 원래 입술색에서 살짝 더 핑크빛, 붉은빛이 올라온다? 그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래시 모브먼트 바로 발라볼게요. 끈적이거나 꾸덕이는 느낌 거의 없이 발리는 글로스 제형이고요. 약간의 시원한 플럼핑 효과도 있어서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제품이에요. 바르고 난 뒤에는 입술 주름을 싹 메꿔지면서 완전 탱글탱글한 젤리 립을 연출해주는데 이번 립 제품들은 좀 투명감이 있게 출시된 컬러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피부톤에 엄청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뭐 이런 기준이 없는 컬러들이에요. 굳이 따지자면 글래시 모브먼트가 겨울 쿨톤에 잘 어울릴 컬러이긴 하지만 요마저도 투명감이 있게 올라가는 컬러이기 때문에 이 컬러가 취향이신 분들은 기존에 사용하던 립 위에 살짝 얹어서 사용하거나 해도 괜찮을 법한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립 제품들은 뭔가 쌩얼 립밤으로 사용할 만한 제품 찾으신다거나 아니면 top coat용으로 사용할 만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에게 정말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리뷰를 할까 말까 끝까지 망설였던 웨이크메이크 신상 블루코어룩 제품들과 그리고 이번에 신상으로 출시됐던 글로우 코팅 베이스 제품들 리뷰해보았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사실 또 메이크업을 해놓고 보니까 화면에 비친 제 모습이 생각보다는 엄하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로 이 컬러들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를 하셔서 뭐 사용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각자 소신대로 구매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